자, 이제 어, 비상 수학 익힘책 한번 봐보겠습니다. 백이십팔 페이지 경우의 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 번. 다섯 쌍의 부부가 원탁에 눌러 앉을 때 다섯 쌍의 부부 A, A, B, B, C, C, D, D 이렇게 다섯 쌍이 있대요. 다섯 쌍의 부부가 원탁에 둘러 앉을 때 부부끼리는 이웃하는 경우라고 했기 때문에 요걸 일단 다섯 명을 여기 앉힌다고 봐야 되는 거죠. 다섯 덩어리, 밧줄로 다섯 덩어리를 만든 거니까 다섯 명을 여기다 앉히는 방법 사 팩토리얼 이렇게 되겠지. 그럼 이렇게 둘, 셋, 넷, 다섯 명인데 여기 이제 부부, 부부가 앉은 거지. 이렇게 B, B, 요 C, C, 요건 D, D, B 이렇게 앉은 건데 앉고 나면 이제 더 이상 원순열이 아니기 때문에 요 둘이 자리 바꾸는 거, 바꾸는 거, 바꾸는 거, 바꾸는 거, 바꾸는 걸 전부 다 고려해 줘야 돼. 그때마다 다 달라지니까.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이의 오 제곱을 곱해줘야 된다. 그 말이네요. 자, 계산은 여러분들이 해보시고요. 칠백육십팔 아까 다 계산해봤어요. 자, 이 번 문제를 보니까 여학생 세 명과 남학생 두 명이 원형으로 둘러앉아 식사를 하려고 한다. 여학생 세 명이 있대요. 남학생은 두 명이 있답니다. 디 이라고 했습니다. 남학생끼리는 이웃하지 않는다 했으니까 요거는 뭐 여학생부터 앉히면 되죠. 여학생 세 명을 여기다 앉히는 방법 이 팩토리얼. 자, 여기 여학생 A, B, C 앉았다 칩시다. 그런 다음에 이제 얘들이 앉았기 때문에 더 이상 원순열이 아닌 거죠. 그러면 이 세 군데 중에서 두 군데 얘들 나열하면 절대 이웃할 수가 없으니까 삼 피의 이. 자, 요거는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이 해서 십이 가지가 나온다. 이렇게 풀면 되는 문제였고요. 이 번이었습니다. 자, 삼 번을 보면, 자, 보니까 일곱 가지 색을 모두 사용한다. 정중앙에 여기 대칭의 중심자리에 칠할 수가 있는 문제네요. 자, 아무거나 일단 일곱 개 중에서 어떤 걸 중간에 칠하든지 간에 다 달라지는 거니까 중간에 칠할 수 있는 색깔 일곱 가지요. 자, 여기 뭐 사 번을 칠했다고 생각합시다. 그럼 나머지 이 여섯 개는 이제 옆에다가 원순열로 앉히면 되는 거니까 오 팩토리얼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래서 요거는 칠 곱하기 오 팩토리니까 칠 곱하기 백이십 이렇게 계산하면 되는 거야. 자, 삼 번이 정답이네. 팔백사십이요. 자, 그 다음에 사 번 문제 보면 여덟 명을 이 정사각형에 앉히는 방법이라고 했으니까 이 중에 먼저 아무나 하나 앉혀서 원순열 아니게 만드는 게 핵심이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오 번을 앉히기로 작정했다. 그러면 자, 요 자리, 그 다음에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는 다 같은 자리고요. 그 다음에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도 다 같은 자리라서 자, 결국은 오 번을 앉힐 수 있는 자리가 두 군데가 있다는 걸 발견했고요. 자, 그러면 오 번을 여기다 썼다 생각하고 두 배 하지 뭐.
자, 이 오 번을 일단 앉았잖아요. 앉으면 더 이상 원순열이 아닙니다. 오 번 기준으로 다 다른 자리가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나열하면 그때마다 다 달라지니까요. 칠 팩토리얼 곱하기 이. 이게 우리가 원하는 정답. 어, 계산은 아까 해보니까 사 번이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오 번 문제로 또 가보겠습니다. 자, 오 번 가보면, 자, 순간 지금 제가 어떤 고민을 했냐면, 야, 이거 쉬운 건 그냥 풀지 말까? 이런 고민을 살짝 했어요. 왜냐면 강의 찍을 게 많아가지고 이런 기본적인 건 안 찍어도 될 것 같은데, 혹시나 또 기본적인 것도 안 되는 학생들이 있을까봐 그냥, 어, 순간 그런 생각한 거 반성하고 다 그냥 할게요. 자, 하나하나 다 하겠습니다. 자, 오 번 가볼게. 서로 다른 세 개의 접시에, 자, 서로 다른 네 개의 과일을 담는 방법. 과일이 A, B, C, D가 있습니다. 접시가 자, 일 번 접시, 이 번 접시, 삼 번 접시가 있어요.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서 과일을 접시에다 담아야 돼. 접시를 과일에 담는 거 아닙니다. 그러면 이때는 네가 과일을 접시에 담는 주체가 되면 돼. 내 손에 과일이 네 개가 들려 있어요. 과일이 네 개가 들려 있다고. 저 앞에 보니까 접시가 세 개가 놓여 있어. 자, 첫 번째 과일을 들었어. 몇 군데 놓을 수 있어? 세 군데 놓을 수 있죠. 자, 첫 번째 과일 놨어요. 또 두 번째 과일을 들었어. 몇 군데 놓을 수 있어요? 세 군데 놓을 수 있죠. 두 번째 과일도 놨어. 그 다음에 이것도 세 군데 놓을 수 있고 이것도 세 군데 놓을 수 있으니까 삼의 네 제곱 사 번이 정답이다. 중복 순열이죠. 상식적으로 생각한다. 과일을 접시에다 놓는 거고, 요럴 때는 네가 과일을 접시에다가 세팅하는 사람 주체가 되면 된다라고 했어. 그럼 절대 헷갈리지 않아. 자, 이거 오 번이었고요. 그 다음에 육 번을 한번 보면 일, 이로 만들 수 있는 자연수를 K라고 했을 때, 자, 그 K가 구십구에서 만 사이다. 이 무슨 소리야? 구십구가 두 자릿수니까 K가 두 자릿수보다는 커야 되니까 일단 세 자릿수, 세 자릿수이거나, 그지? 아니면 요건 다섯 자릿수보다 작아야 되니까, 아, 네 자릿수. 그러니까 K가 세 자리 아니면 네 자릿수가 된다라는 걸 이렇게 표현했네, 그지? 구십구보다 크면 일단 세 자리라는 소리고, 어, 만보다 작으면 일단 네 자리. 왜 만이 다섯 자리의 첫 번째 숫자니까, 그지? 아, 그러면 이걸로 만들 수 있는 세 자릿수하고 네 자릿수가 몇 가지냐 묻는 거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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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의 삼 제곱개 나오고요. 이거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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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의 사 제곱개 나오니까 팔하고 십육 더하면 스물네 가지, 삼 번이 정답이네요. 자, 말장난에 넘어가, 어, 어, 넘어가면 안 돼. 요거는 K가 세 자리 또는 네 자리 수다라는 걸 알려주는 그냥 단순 정보였다. 헷갈리면 안 돼. 자, 그 다음 칠 번을 보니까 기호가 두 개가 A, B라고 할게. 그냥 이런 기호 그림하는데 두 개의 기호가 있는데 이걸 합쳐서 두 번, 자, 두 번 사용하거나 아니면 세 번, 아니면 네 번, 아니면 다섯 번 사용을 하라. 자, 보니까 어, 두 번 이상 다섯 번 이하로 만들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는, 자, 요거는 여기 두 개 올 수 있고 여기 두 개 올 수 있으니까 이의 제곱개고요. 요거는 이의 삼 제곱개, 이의 사 제곱개, 이의 오 제곱개를 만들 수 있으니까 요거를 모조리 다 더해 주시면 되겠죠. 요거는 사, 팔, 십육, 삼십이. 아, 다음에 요거는 육십까지 가자고요. 육십까지. 정답은 칠 번에 육십까지. 자, 팔 번 어, 별표 쳐보십시오. 팔 번 별표 치세요. 자, 팔 번을 별표 쳤는데 요 팔 번은 사실상 여러분들은 못 느끼겠지만 실제로 요즘에 수능에서도 요런 정보가 많이, 요러한 조건을 갖춘 문제들이 많아요. 자, 이게 지금 조건이 요걸 내가 이제 가라는 조건이라고 할게. 요거를 나라는 조건이라고 하겠습니다. 조건이 두 개예요. A라는 집합이 일부터 M까지 나와 있고 B라는 집합은 일부터 N까지 원소를 가지는데, 일단 이 가라는 조건, 나라는 조건에 C가 공통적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지금 이 C를 구하라는 건데 C가 제한을 두 개 다 받고 있습니다. 이런 제한도 만족하고 이런 제한도 만족하는 C의 가지수를 구하라는 게 최종적인 요건데 C의 개수를 구하라는 게. 자, 지금 보니까 이제 요 가하고 나 조건을 동시에 만족하는 C의 개수를 구하라 했는데 마지막에 보니까 M이 N보다 크다라고 돼 있어요. 아, M이 N보다 크다라는 말은 결과적으로 요 B는 지금 요 A 안에 포함되어 있는 경우다라는 거잖아. 당연하잖아. 일부터 N까지가 일부터 N까지 안에 포함되어 있단 말이 이 말 아니야. M이 N보다 더 크단 말 아니야. 그치? 자, 지금 이제 상황이 이렇습니다. 지금 선생님이 그리는 거는 요 지금 상황 자체를 이해시키기 위한 벤 다이어그램입니다. 이따가 요 집합 C의 개수 구할 때도 내가 벤 다이어그램 그릴 건데, 그거는, 그거는 실제로 원소 요거 집합 C의 개수를 구하는 벤 다이어그램이고, 지금 그리는 벤 다이어그램은 문제풀이랑은 전혀 관계없는 바가 아니지만 결국 이 C의 개수하고는 관계가 없습니다. 지금 이 조건을 이해시키기 위한 벤 다이어그램이야. 자, 내가 지금 구해야 되는 게, 봐. 가라는 조건이 어떤 조건에 만족하는 C가, 가라는 조건을 만족하는 C가 요만큼 있다고 치자. 근데 이걸 구하는 게 아니고 나라는 조건까지도 만족하는 요 안에 들어가 있는 요런 조건, 가 조건과 나 조건을 동시에 만족하는 요 안에 들어가는 요런 조건을 만족하는 C가 몇 개인지를 찾으래 지금.
가조건과 나조건을 동시에 만족하는 그러한 요 안에 들어가 있는 요 조건을 만족하는 C 개수를 찾으라는 문제야 지금. 그러니까 요 벤 다이어그램은요, 이 조건들 두 개를 무슨 말인지 이해시키기 위해서 그린 거라는 이야기야. 어. 가조건도 만족하고 나조건도 만족하는 요 안에 들어간 요러한 지금 어, C 개수가 몇 개냐 묻는데, 지금 가는 잘 봐. 단순히 C가 A의 부분집합이다 했으니까 이거는 뭐 그냥 쉽게 구할 수 있잖아. A가 원소 개수가 M개인데 그의 부분집합 C는 원소 개수가 M개인 놈의 부분집합은 이의 M제곱개 나온다. 충분히 다 알고 있죠. 음. 그러니까 요 가라는 만, 조건만 만족하는 거 물었으면 바로 그냥 한 방에 답을 낼 수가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쉬워 쉬워. 가라는 조건 쉬워. 근데 B하고 C하고 공집합이 아니다. 요거가 상당히 난해하단 말이야. 공집합이 아니라는 말은 뭔데? 공집합이 아니라는 말은 뭐야? 교집합이 한 개 있어도 되고 두 개 있어도 되고 세 개 있어도 되고 네 개 있어도 되고, 일단 배반 사건만 아니면 두 개가 공집합이 공집합이 이 교집합이 없지만 않으면 된다는 거야. 지금 공집합이 아니라고 했으니까 교집합이 일단 한 개 이상 있어야 된다 이 소리잖아. 저거를 해석하기가 만만치 않단 말이야. 어? 그래서 이 나 부분은 비씨가 교집합이 공집합이 아니다는데 이 나 부분을 지금 보니까 해석이 힘들어. 아, 그러면 여기 교집합 지금 이 부분을 잘 파악 못하는 게 누구 때문에? 나 때문에, 나 때문에. 가는 쉽게 파악이 되는데 이 나가 좀 난해하다 말이야. 공집합이 아니라 했으니까 뭐 원소가 교집합이 한 개 있어도 되고 교집합이 두 개 있어도 되고 교집합이 세 개 있어도 되고 안 망하다. 그래서 요럴 때는요 여러분, 가는 쉽게 구할 수 있는데 나는 쉽게 못 구할 때, 그때 이 교집합에 있는 요 조건을 찾을 때는 그 요 조건을 찾을 때 꼭 가하고 나를 알아야만 되는 게 아니거든요. 요 가 안에서 가가 쉬운 거였죠, 쉬운 거. 요건 분명히 이해가 쉽게 되는 놈이었어요. 저 가 안에서 가 안에서 요 놈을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이 보이잖아요. 그게 뭡니까 여러분? 여기 안에 들어가는 원소 개수는요, 가를 만족하는 원소 개수 요 안에서 누구를 빼면 되는 겁니까? 가는 만족하고 나가 아닌 놈을 빼면 되죠. 잘 보세요 여러분. 이거 전체에서 요 부분을 빼내도 가는 만족하고 나가 아닌 놈을 빼줘도 여기 있는 이 부분이 구해진다는 거예요. 가조건과 나조건을 동시에 만족하는 걸 구하려 했더니만 이 나조건이 너무 복잡해서 내가 가나의 교집합으로서의 얘를 못 구하겠어. 그럴 때는 쉬운 가 안에서 요 놈을 처리하는 방법이 있더라 이거예요. 가에서 전체에서 가는 맞고 나가 아닌 놈만 빼면, 요 부분만 빼내면 요 부분을 우리는 구할 수 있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요런 걸 우리는 부분 여사건 이렇게 이름 붙입시다. 자, 이와 같은 방식으로 얘를 구해낼 수 있겠다라는 그런 원리를 이해하는 게 이 문제의 핵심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요거에 맞게끔 이제 드디어 이 문제 집합 C의 개수를 구하는 벤 다이어그램을 한번 그려보는데, 요거는 앞서 선생님이 대단원인가 뭐 중단원인가 연습 문제에서 부분 집합의 개수를 결정하는 방법은 벤 다이어그램을 결정하는 방법과 같다라고 분명히 이야기했다. 다시 벤 다이어그램을 결정하면 그에 따른 부분 집합 개수가 결정되는 거라고 해서, 그래서 요 가조건은 보니까 요 조건이잖아요, 여러분. 요 조건. 요 조건을 만족하는 벤 다이어그램 먼저 한번 그려보자. 전체 C가 A의 어, 부분 집합이라고 했네, 그지? C가 A의 부분 집합이라고 했어. C가 A의 부분 집합이라고 했어. 그러면 A가 전체를 보고 C가 이렇게 되는, 자, 이렇게 되는 벤 다이어그램을 결정하는 것이 바로 가를 만족하는 전체 원소 개수야, 그지? 그럼 여기에서 빼주기를, 자, 빼야 될 원소 개수는 뭔지 잘 보세요. 일단 가는 만족하다니까 C가 그대로 A 안에 들어가 있대. 가는 만족하대. 나가 아닌 놈. 자, 나라는 건 여기 잘 쳐다보세요, 여러분. B 교집합 C가 공집합이다. 요게 지금 현재 나 조건이었으니까, 나 조건이었으니까 나가 아니다라는 말은 이거의 여사건이니까 B 교집합 C가 공집합이 되는 경우를, 요게 우리는 요게 나 조건이었으면요. 요게 바로 나가 아니다의 조건을 만족하는 게 바로 요거다. 이해가지? 오케이. 그래서 요 상황에 대한 벤 다이어그램을 여기서 여기서 구해가지고 빼주면, 요 놈에서 요 놈 빼면 요거 둘 다 만족하는, 요거와 요거를 둘 다 만족하는 C의 개수가 구해질 거다라는 말인 거야. 그럼 요걸 그려보면, 자, A 안에 C가 있었고요. 그리고 요거는 B하고 C가 아, 공집합이다 했으니까 B가 요런 데 있는 요런 형태요. 자, 요런 가지수만 빼주면 될 거다라는 거야. B, C가 공집합인 경우가요. 이게 나조건의 여사건의 조건이거든요. 나조건의 여사건이거든. 그럼 결국은 가라는 전체 조건은 요거였거든요. C가 A의 부분집합 되기만 하면 전부 가예요. 요거를 만족하는 전체 가지수에서 가는 만족하고, 즉 C는 여전히 A의 부분집합이고, 그리고 나가 아닌 놈, 나가 아닌 놈이 이거거든. 같지 않다, 여사건이니까. 그지? 그러면 B, C가 공집합인 놈을 빼주기만 하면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여기 가나를 동시에 만족하는 C의 개수가 구해진다라는 거거든. 자, 그럼 이제 벤 다이어그램 결정하자. 어, A 요게요. 일, 이, 삼 쭉 가서 원소 개수가 엠 개였으니까 일부터 엠까지의 모든 원소 개수의 운명을 결정하면 이 그림이 결정되고 벤 다이어그램이 결정되면 그 안에 있는 부분집합이 결정된다 했어요. 자, 그러면 일이 갈 수 있는 데가 두 군데요. 이가 갈 수 있는 데도 두 군데. 삼도 두 군데. 쭉 가서 M도 두 군데라서 결국은 이가 몇 번? 엠 번 곱해질 거니까 요거는 이의 엠제곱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거기서 빼기 하기를, 자, 이제 요거를 잘 봐야 되는데, 잘 봐요, 여러분. 요 A가 일, 이, 삼, 사, 오 쭉 가다가 N, 그 다음에 N 플러스 일, N 플러스 이 쭉 가서 M까지 있을 텐데, 요거는 어디에 이런 정보가 나와 있나? 여기 있잖아요. 보세요. B가 일부터 N까지고 A가 일부터 M까지인데 여기 보니까 M보다 N이 작대요. M보다 N이 작대. 그러면 여기 있는 요 N은 어딘가에 M 바로 직전에 여기 어딘가에 N이 이렇게 포함되어 있다는 소리죠. 일부터 연속적인 자연수잖아요. M보다 N이 작다 했으니까 N은 분명히 M보다 왼쪽 저 어딘가에 작은 놈으로서 존재하고 있다는 소리니까, 자, 한번 보세요. A 안에는 일, 이, 삼, 사, 오, 육, N, 그리고 N 플러스 일, N 플러스 이 가서 M까지 있는 게 요 A라는 집합인데, 자, 이 벤 다이어그램을 결정해야 되거든 지금. 근데 잘 봐. 일부터 N까지는 일부터 N까지는 B의 원소다라고 정해졌어. 이게 일부터 N까지는 무조건 요 안에 있어야 된다고 운명이 정해졌다고. 일부터 N까지는 이미 운명이 이 안에 있어야 된다고 정해졌으니까 네가 해야 될 일은 뭐겠어? 그러면 N 플러스 일에서부터 N까지 요만큼의 원소의 운명만 여기다가 딱 벤 다이어그램으로 결정해주면 이 벤 다이어그램이 결정되는 방법이 곧 이러한 이러한 그림 결정되는 방법이 요러한 부분집합을 결정하는 방법이라고 이야기했잖아요. 그지? 그러면 n 플러스 일이라는 것이 갈 수 있는 데가 여기 아니면 여기. 왜? 여기는 절대 더 이상 다른 원소 들어오면 안 되니까요. n 플러스 일이라는 놈이 갈 수 있는 데가 두 군데, n 플러스 이가 갈 수 있는 데가 또 두 군데, n 플러스 삼이 갈 수 있는 데도 두 군데, 쭉 가서 마지막에 있는 요 m이 갈 수 있는 데도 두 군데라서 결국은 이건 이가 도대체 몇 번 곱해지는 겁니까? 당연히 여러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원소 개수만큼 곱해지겠죠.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원소 개수는 어떻게 구하면 되죠? 일부터 m까지가 m개인데 그 중에서 일부터 n까지를 빼낸, 즉 이걸 빼낸 요만큼이 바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원소 개수라는 걸 알 수 있죠. 다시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m개인데 앞쪽에 일부터 n까지를 빼내면 빼내면 요만큼이 바로 여기서 요만큼의 원소 개수가 된다는 거 알겠죠? m개에서 n개를 뺀 나머지 개수가 요만큼이다. 자, 그래서 여기 원소 개수가 여기서부터 n 플러스 일에서부터 m까지가 원소 개수가 이만큼이니까 전부 얘도 두 가지고 얘도 두 가지고 얘도 두 가지라면 요게 결국은 이가 몇 번 곱해진다고? 요만큼 번 곱해지는 거니까 이의 n-n제곱이 되겠죠. 자, 그래서 정답은 이의 m제곱에서 요 놈을 뺀, 뺀 결과가 C를 결정할 수 있는 방법의 가지수입니다. 어, 벤 다이어그램을 결정하는 방법의 가지수가 부분집합의 어, 결정 방법과 같다라고 했으니까요.
자, 여기서는 조금 이제 어려웠던 이유가 요 가조건과 나조건을 동시에 만족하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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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부분에 해당되는 C의 개수를 구하는 건데, 이 나라는 조건이, 나라는 조건이 너무 해석이 힘들었어. 그때는 여기 동시에 만족하는 부분을 가에서, 가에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요거라고. 가에서 가는 만족하되 나가 아닌 놈을 빼줘도 요 안에서 모든 걸 처리하겠다는 거야. 나는 고려하지 않고요. 요 안에서 요거를 빼줘도 여기를 구할 수 있다는 그런 원리에 의해서 가 조건을 만족하는 조건은 요것만 만족하면 됐으니까 C가 A의 부분 집합이기만 하면 돼. 그래서 요거를 결정하는 방법이 가 조건을 만족하는 거고, 이건 뭐라고? 가는 만족하되, 즉 C가 여전히 A의 부분 집합이 돼. 나가 아닌 놈도 만족해야 되거든. 나가 이거였어. 공집합이 아니다 했어. 그럼 나가 아닌 놈은 공집합이다죠. 그래서 이렇게 B, C가 공집합 되는 경우 요 그림을 만족하는 가지수를 구한 다음에 여기서 빼줘도 빼줘도 여기 가나를 동시에 만족하는 C의 개수를 구할 수 있다라는 것이었어요. 되겠지? 어, 요 문제 팔 번 문제 조금 여러분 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차분하게 선생님이 이야기한 게 무슨 말인지를 이해하려고 강의를 천천히 돌려 들어보세요. 자, 요게 이제 우리가 어, 팔 번 문제였고요. 자, 구 번 가보겠습니다. 자, 일, 일, 이, 삼, 삼을 일렬로 배열해서 만들 수 있는 다섯 자리 자연수 개수. 이거는 뭐 그냥 오 팩 나누기 똑같은 거 이 팩, 이 팩. 요게 우리가 원하는 정답이네요. 뭐 이런 너무 쉬운 거 삼십까지. 자, 그 다음 십 번 문제 또 가보면 여덟 개의 문자를, 자, 리멤버네요. 모음이 오는 양쪽 끝에 모음이 오는 경우. 자, 모음끼리 이, 이, 이 세 개가 있고요. 자, 이, 이 세 개가 있고, 그 다음에 보니까 R, R 두 개가 있고요. R, R 두 개가 있고, 이거 지우면서 쓰면 헷갈리니까. 그 다음에 M, M 두 개. 그 다음에 B 하나, 이렇게 있는 수준에 M, M 두 개, B 하나, 이렇게. 자, 이런 상태에서 지금 요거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를 배치하는데, 모음이란 건 여기서 이밖에 없잖아요. 양쪽 끝에 모음이 오는 경우니까 요 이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여기다 일단 배치를 먼저 합시다. 자, 질문. 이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여기 배치하는 가지수는 몇 가지? 여기서 삼 씨 이 가지라고 대답한 사람들 밥 굶어. 야, 삼 씨 이는 서로 다른 세 개 중에서 서로 다른 두 개를 뽑는 건데 이게 어디 서로 다른 세 개냐고. 정신 차려. 그리고 선생님 뭐라 해서 경우의 수는 결과가 몇 가지로 달라지는지 중요하다 해서 여기 아무것도 써져 있지 않은 상태에서 이거 두 개를 여기다 쓰나, 아니면 요거 두 개, 요거 두 개를 여기다 썼나, 아니면 <coughs> 요거 두 개를 여기다 쓰나, 결과가 달라지냐? 안 달라지지. 한 가지.
정신 똑바로 차려. 한 가지. 오케이. 자, 그럼 이 중에서 이 두 개를 여기다 쓰는 방법 한 가지요. 그럼 썼어. 그러면 남은 요거, 요거, 요만큼을 중간에 나열하면 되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백 나누기 똑같은 거 두 개, 이백. 그 다음에 똑같은 거 두 개, 이백. 요렇게 계산하면 된다는 말이네. 자, 요거 뭐 계산해보면 육백은 육 곱하기 오백이니까 백이십이고요. 나누기 요거는 사, 어, 이렇게 되니까 요건 삼십이니까 백팔십까지. 요게 우리가 원하는 정답입니다. 선생님 이런 거 할 때 육, 오, 사, 삼, 이, 일 해서 막 약분하고 그따짓 안 하죠. 육 곱하기 오백, 오백이 백이십이라는 거 외우라는데 이런 데 있습니다. 이게 훨씬 빠릅니다. 오백이 백이십이라는 거 외워놓으세요. 자, 요렇게 해서 열 문제를 풀어봤는데 요거가 조금 이제 뒤쪽에 이십 몇 문제까지 있어서 요 십 번까지 하고 잠깐 끊었다가 십일 번부터 다음 강의로 연결해 나가겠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